고객 여러분, 부산계의 정전철에서 물건을 잃어버렸을 때는
앞으로 가주세요.
잠깐만.
<laughs> 저도 좀 담아주세요. 맛있겠지.
겠지.
잘 먹겠습니다. 어? 그러게. 어? 드셔보세요. <laughs> 아니야?
아, 근데 맛이 없진 않은데 있지도 않아.
지코 맛이야? 있다.
어? 찌따 이거 있네? 찌따야. 어, 불쌍해 찌따.
다른 애들은 막 뒤에 온다, 뒤에 온다. 어, 온다, 온다.
안 먹는다 애들.
어. 배고팠나 봐.
근데 너무 뚱뚱해 애들. 어.
어.
그건 미용이야.
미용이야, 그거. <laughs> 다른 애들도 먹어야지. 그래, 얘도 주고.
시작.
예.
<laughs> 그래, 뚱뚱이. <laughs>
<laughs> 지금 나와서 한 입 드셔보세요.
먹어볼게요. 딱 생각하는 그 맛이야.
진짜?
훌륭하네.
<laughs>
음료수랑.
영상 찍고 있어. 어차피 그리고 역광이에요.
아, 그랬네. 어때?
너무 좋아요. 어떠신가요?
나 배드하네요.
네. 되게 좋아.
사람 별로 없는 거 신기하다.
응.
엄청 많은데, 딴 데는. 저기 그거 있어. 해먹인가 저거?
어, 그렇네.
응, 진짜.
그래서 어떻게 찍어도 이쁘다.
그러게, 밝아서.
응.
들어가 이거.
응.
유영.
<gasps> 와, 근데 그냥 찍기만 해도 진짜 다 이쁘다.
밖에 앉으면 좋네.
응. 내 문 열지 말라 했으니까.
어.
이야.
아, 진짜 있잖아.
어.
웃음소리.
맞아. 히히히히. 이래서.
순수하게, 순수하게.
<laughs> 그런 거 같은데?
이거 설마 샤워실이야, 이거?
아, 그러게.
아, 근데 이게 안 되겠다. 여기 안 돼. 어? 잠시만, 이거 그거 없다.
어? 호수 없네? <laughs>
한 것 같아, 포류.
응. 어디 가나요, 지금?
저희는 아, 몰라.
어? 아, 여기 아니네.
Kitchen by the Sea 인데? 그치.
응. 아까 왔던 데 아니지? 다른 데인데?
아니, 딴 데야, 딴 데. 딴 데 정말? 아무도 없어?
야, 우리 왔는데.
없다.
곱창 쌀국수 맛있겠지.
근데 숟가락 없나 봐 원래?
연휴의 맛을 싸시네. 이미용군 양손 스킬을 쓰시는군요. 한 손에는 반미, 한 손에는 코코넛 커피.
아, 맛있어.
맛있어? 꿀맛? 하이디라오는 나트랑에서 먹은 음식 중 몇 등인가요?
한 5분?
5등?
응. 어떠세요? 첫 하이디라오. 신난다는 듯. 신난다. <laughs> 신나?
나온다.
근데 유튜브에서 본 거는 별로 안 많았는데 사람 너무 많은데?
응. 응. 진짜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응? 아니 저기야.